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돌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미스트로트 1위부터 7위까지, 그리고 미스트롯 2위부터 7위까지 총 14명의 여성 트로트 가수 중에서 가장 매혹적이고 매력적인 톱10을 선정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각 가수의 개성과 매력을 발산하는 무대 예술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할 가수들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무대 매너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분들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빛나는 매력과 카리스마까지 다채롭게 살펴보며 왜 이들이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인정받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0위는 김희영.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혜영은 젊은 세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성해가고 있다. 김혜영의 음악 세계는 조화라는 단어로 요약될 수 있다. 고유의 한국적인 정서를 살리면서도 편곡이나 무대 연출에서는 현대적인 요소를 과감하게 도입한다. 그녀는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만들어낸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특히 라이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그녀의 매력은 외적인 스타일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난다. 전통 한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 의상 또는 세련된 드레스에 한국적인 액세서리를 가미한 스타일링은 보는 이들에게 신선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선사한다. 무대 위에서의 표정과 몸짓 하나하나에는 깊은 감정과 연출력이 배어 있으며 때로는 아련하고 때로는 당차며 노래의 분위기에 따라 자유자재로 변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김혜영의 진가는 단순히 음악적 기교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노래 한 곡 한 곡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내는 표현력은 듣는 이의 심장을 두드리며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미워도 다시 한번, 목포행 완행열차 같은 전통 트로트 명곡을 자신만의 색으로 소화해내며 대중들에게 잊지 못할 여운을 남겼다. 실제 무대에서는 그 감동이 배가 된다. 한번 무대에 오르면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듯한 태도로 관객과 마주한다. 조명이 비추는 순간부터 마지막 박수 소리까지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의 순간이 된다. 그 열정과 진정성은 모든 세대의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김혜영이라는 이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9위는 정다경. 미스트롯 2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정다경은 젊은 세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눈에 띄는 실력과 매력을 지닌 인물이다. 건강하고 힘있는 보컬, 세련된 무대 매너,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음악적 감수성은 그녀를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끌어올렸다. 정다경의 무대는 언제나 생동감으로 가득하다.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보다도 에너지다. 무대에 오르면 밝은 표정과 활기찬 몸짓, 그리고 힘이 넘치는 목소리로 관객들을 사로잡는다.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 속의 즐거움과 감정을 몸 전체로 표현해내며 관객과 호흡하는 무대를 만들어낸다. 패션 감각 역시 그녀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요소 중 하나다. 정다경은 주로 세련되고 트렌디한 의상을 선택해 무대 위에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이미지를 강조한다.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은 스타일링은 그녀의 음악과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보는 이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준다. 젊고 개성 있는 이미지로 무장한 그녀는 현대적인 감성을 지닌 트로트 가수로서 뚜렷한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다. 그녀의 매력은 단지 외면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는다. 정다경은 자신만의 보컬 컬러를 무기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트로트 안에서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밝고 경쾌한 곡에서는 특유의 경쾌함으로 무대를 장악하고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곡에서도 섬세한 감정선을 놓치지 않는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젊은 트로트 가수 그 이상임을 입증한다. 무엇보다도 인상적인 점은 그녀가 매 무대마다 자신만의 색을 분명히 남긴다는 것이다. 활기찬 댄스 트로트 곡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 관객과 눈을 맞추며 미소 짓는 여유로운 태도, 노래의 감정을 정직하게 전달하려는 진심 어린 모습이 어우러져 정다경만의 무대를 완성한다. 8위는 홍자. 트로트 무대에서 진정한 감성을 노래하는 가수로 손꼽히는 홍자는 풍부한 경력과 흔들림 없는 실력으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무대 경험이 풍부한 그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적 깊이를 지닌 아티스트로 자신만의 고유한 색채로 트로트 장르의 깊이를 확장해왔다. 홍자의 목소리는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힘을 지닌다. 묵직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을 지닌 그녀의 보컬은 곡의 감정과 서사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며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린다. 단단한 발성과 넓은 음역, 그리고 곡을 완벽히 자신의 이야기로 바꾸는 표현력은 그녀가 왜 오랜 시간 사랑받는 가수인지 스스로 증명한다. 그녀의 무대 위 매력은 외적인 면에서도 드러난다.
홍자는 주로 고전미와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의상을 착용해 무대에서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낸다. 우아한 드레스나 정제된 컬러감의 한복 스타일은 그녀의 성숙한 이미지와 어우러져 마치 한편의 클래식 무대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준다. 단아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스타일링은 그녀의 예술성과 맞물려 깊은 인상을 남긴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늘 침착하고 당당하다. 과장된 퍼포먼스 없이도 시선을 사로잡는 힘, 한 소절 한 소절에 담긴 감정의 무게, 그리고 진정성 있는 눈빛은 관객에게 신뢰감을 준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인생의 순간을 담아내는 듯한 그녀의 무대는 보는 이로 하여금 한동안 숨을 고르게 만든다. 홍자의 진짜 매력은 외모나 스타일을 넘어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성숙한 해석력에 있다. 그녀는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로 소비하지 않는다. 그 안에 담긴 시대의 정서와 삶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되살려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공감과 위로를 느끼게 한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항상 깊이가 있다. 7위는 별사랑. 부드러운 음색과 진심 어린 감정 표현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별사랑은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주목할 만한 아티스트이다. 예능 프로그램과 무대를 통해 점차 이름을 알리며 성장한 그녀는 요란함보다 진정성과 따뜻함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별사랑의 목소리는 마치 봄바람처럼 부드럽고 편안하다. 과하지 않은 감정, 하지만 결코 얕지 않은 울림을 지닌 그녀의 보컬은 특히 발라드 트로트에서 진가를 발휘한다. 사랑, 그리움, 위로 같은 감정들을 정제된 목소리로 담아내며 듣는 이 마음을 자연스럽게 감싸 안는다. 그녀의 무대 위 매력은 자연스러움과 순수함에서 비롯된다. 별사랑은 무대에서 꾸밈없는 미소와 따뜻한 눈빛으로 관객과 교감하며 특유의 친근하고 다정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화려하지 않은 대신 그녀의 존재감은 오히려 담백함에서 비롯되며 보는 이로 하여금 편안함과 호감을 느끼게 한다. 스타일링 또한 그녀의 음악과 잘 어우러진다. 주로 연한 색감의 드레스나 깔끔하고 단정한 의상을 선택해 그녀만의 청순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무대 의상에서도 과한 장식 없이 절제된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마치 한 폭의 수채화 같은 무드를 연출한다. 별사랑의 진짜 매력은 외적인 이미지보다 음악에 담긴 진심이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하고 청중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하려 노력한다. 그 모습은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깊이를 보여준다. 특히 발라드 트로트를 부를 때 그녀는 곡의 감정을 매우 섬세하게 다룬다. 절제된 표현 속에서도 깊은 울림을 주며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된다. 이러한 감성적 진정성은 별사랑의 가장 큰 강점이며 많은 이들이 그녀를 응원하게 만드는 이유다. 6위는 김나희. 미스트롯 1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대중의 주목을 받은 김나희는 건강한 에너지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다. 단단한 발성과 탁월한 곡 해석 능력, 그리고 생동감 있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다. 김나희의 목소리는 힘있고 시원하다. 단순히 고음을 뽐내는 데 그치지 않고 각 곡의 리듬과 감정에 맞춰 유연하게 변화하며 듣는 이들에게 명확한 감정선을 전달한다. 그녀의 노래는 언제나 활기가 넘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특히 밝고 빠른 템포의 곡에서는 그녀의 실력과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한다. 무대 위에서 김나희의 매력은 다채롭게 발산된다. 그녀는 늘 밝고 활기찬 표정으로 관객을 맞이하며 자연스러운 몸짓과 유쾌한 제스처로 무대를 더욱 생생하게 만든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활력이 넘치는 그녀의 무대는 보는 이로 하여금 절로 미소 짓게 만드는 힘이 있다. 패션 감각에서도 김나희의 매력은 확연하다. 주로 화사한 컬러와 트렌디한 디자인의 의상을 선택해 그녀의 활기찬 이미지와 찰떡같이 어우러진다. 여성스러움과 건강미를 동시에 담은 스타일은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며 밝고 긍정적인 그녀의 성격을 그대로 보여준다. 하지만 김나희의 진짜 힘은 외적인 것보다 그녀의 자신감과 진정성에서 비롯된다. 무대에서 스스로를 믿고 음악을 통해 진심을 표현하는 그녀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자신을 꾸밈없이 보여주며 관객과 눈을 마주치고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모습은 그녀가 얼마나 무대와 관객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준다. 특히 활기찬 무대에서는 관객과의 소통이 빛을 발한다. 김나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관객과 함께 즐기고 함께 웃으며 무대를 하나의 축제처럼 만들어낸다. 마치 친구처럼 혹은 오랜 지인처럼 친근하게 다가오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준다. 5위는 양지은. 미스트롯 2위 영예로운 진으로 등극하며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양지은은 깊이 있는 감성 보컬과 당당한 무대 존재감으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단순한 우승자를 넘어 트로트가 지닌 본질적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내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양지은의 목소리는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절제되어 있으면서도 폭발적인 힘을 지닌다. 그녀의 노래에는 삶의 이야기와 진심이 깃들어 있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순간적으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게 만든다. 특히 발라드 트로트나 감성적인 곡에서는 그 진가가 더욱 빛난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서사시다. 무대 위에서의 양지은은 한마디로 우아한 카리스마다. 고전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세련됨을 동시에 지닌 그녀는 무대 위상에서도 그 조화를 잘 보여준다. 단아하면서도 힘있는 실루엣의 드레스, 은은한 색감과 정제된 스타일은 그녀의 성숙하고 안정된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킨다. 그녀의 매력은 단지 외적인 아름다움에서 그치지 않는다. 양지은은 무대에서 늘 침착하고 자신감 넘치며 노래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온전히 전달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감정을 과장하거나 과시하지 않고도 오히려 절제된 표현 속에서 더 깊은 울림을 전한다. 이러한 조용한 강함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무기다. 양지은의 매력은 특히 감성적인 무대에서 극대화된다. 슬픔을 품은 사랑 노래, 인생의 아픔을 담은 발라드 트로트에서는 그녀의 진중한 해석력과 섬세한 감정선이 관객을 몰입하게 만든다. 그녀는 노래의 주제가 마치 자신의 이야기인 듯 깊은 공감과 몰입을 이끌어내며 무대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다. 또한 양지은은 방송 이후에도 꾸준한 음악 활동과 다양한 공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폭넓은 세대의 사랑을 받으며 단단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4위는 홍지윤. 미스트롯 1에서 화려하게 등장하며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은 홍지윤은 강렬한 보컬과 다채로운 무대 퍼포먼스로 트로트 씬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주역이다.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로 관객을 압도한다. 홍지윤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변화무쌍한 표현력이다. 강렬한 고음과 파워풀한 보컬로 무대를 장악하는가 하면 때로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감성으로 분위기를 반전시킨다. 그녀는 한 곡 안에서도 다양한 감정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노래에 생동감을 불어넣는다. 이러한 탄탄한 실력과 감정 전달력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깊은 몰입을 유도한다. 그녀의 스타일 또한 눈길을 끈다. 홍지윤은 전통 트로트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을 과감히 도입했다. 트렌디한 의상, 다채로운 헤어스타일, 과감한 컬러 조합 등 그녀의 패션은 매번 신선함을 안기며 무대 위의 스타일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무대 위에서 드러나는 자신감 넘치는 눈빛과 포즈는 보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무엇보다 홍지윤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솔직함과 진정성이다. 열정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채우는 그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관객에게 다가간다. 카메라를 마주보며 웃는 모습, 관객과 소통하려는 몸짓, 그리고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특유의 생기와 힘은 그녀가 단지 예쁜 가수가 아닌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그녀의 무대는 늘 폭발적이다. 신나는 댄스 트로트 곡을 부를 때 홍지윤은 마치 무대를 통째로 흔드는 듯한 강렬함을 보여준다. 음악과 혼연일체가 된 퍼포먼스, 완벽한 표정 연기, 그리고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은 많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녀의 무대를 본 순간 누구나 단번에 홍지윤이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된다. 3위는 정미애. 오랜 시간 트로트 무대에서 활동하며 깊이 있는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정미애는 단단한 내공과 섬세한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진정한 감성 트로트 디바다. 수많은 무대와 경험을 통해 다져진 그녀의 실력은 단단하고 안정감 있으며 깊은 울림을 남긴다. 정미애의 목소리는 단단한 저음과 풍부한 울림을 지녔다. 마치 세월이 빚어낸 와인처럼 진하고 부드럽다. 그녀는 노래 한 곡 한 곡에 진심을 담아내며 단순한 가창을 넘어선 이야기를 노래한다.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도 절절하게 전하는 표현력은 그녀만이 가질 수 있는 독보적인 무기다. 무대에서의 정미애는 단연 품격 그 자체다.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된 의상, 차분한 색조와 단아한 스타일링은 그녀의 성숙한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한다. 눈에 띄는 장식보다 섬세한 디테일이 중심이 되는 패션은 그녀의 음악처럼 절제된 아름다움을 지향한다. 그녀의 매력은 외적인 화려함보다는 그 안에서 우러나오는 진중함과 고요한 카리스마에 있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언제나 침착하고 자신감 넘치며 관객의 눈을 마주치며 조용히 감정을 전한다. 노련함에서 비롯된 여유와 따뜻함은 관객에게 깊은 신뢰와 감동을 안겨준다. 정미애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시와 같다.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 곡에서는 그녀의 장점이 극대화된다. 절제된 감정 속에서도 순간순간 쏟아지는 진심이 노래 속에 녹아있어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 사랑, 참, 회초리 등 그녀의 대표곡들은 듣는 이의 가슴을 부드럽게 어루만진다. 무대를 압도하는 에너지 대신 정미애는 부드럽고 섬세한 방식으로 관객의 마음에 스며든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순간은 물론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히지 않으며 마치 오랜 기억처럼 남는다. 이처럼 그녀는 과장된 퍼포먼스가 아닌 음악 그 자체로 존재감을 드러내는 아티스트다. 2위는 은가은. 미스트롯 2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은가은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한 아티스트다. 그녀의 노래는 늘 신선하고 그녀의 무대는 늘 다채롭다. 탄탄한 가창력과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은가은의 보컬은 단단하고 힘이 있으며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자신감이 넘친다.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이 뻗어나가는 성량과 리듬감 있는 표현력은 그녀가 왜 실력파로 불리는지를 증명한다. 발라드 트로트에서도 섬세한 감정을 담아낼 줄 알고 댄스 트로트에서는 파워풀한 에너지로 무대를 단숨에 장악한다. 그녀의 스타일은 세련되면서도 여성스럽다. 화려한 드레스에 전통 문양이나 소품을 더한 스타일링은 그녀만의 개성을 잘 보여준다. 현대적인 실루엣과 전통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의상은 은가은의 음악 색깔과도 완벽히 조화를 이룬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늘 밝고 당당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관객의 시선을 놓치지 않는다. 은가은이 가진 진짜 매력은 자연스러움과 친근함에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꾸밈없이 자신을 드러내며 관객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힘을 지녔다. 그 솔직하고 따뜻한 분위기는 관객으로 하여금 편안함을 느끼게 하며 동시에 그녀의 열정과 실력에 빠져들게 만든다. 특히 빠르고 리듬감 있는 곡에서는 그녀의 진가가 폭발한다. 현란한 퍼포먼스 없이도 무대를 가득 채우는 존재감, 강렬한 눈빛과 생동감 넘치는 표정, 그리고 감정을 실은 목소리는 무대를 하나의 축제로 바꿔놓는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공간 전체가 그녀의 에너지로 물든다. 은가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변화를 이끄는 감성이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재의 감각으로 풀어내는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느끼게 만든다. 그녀는 세대를 아우르고 장르의 경계를 넓히며 트로트가 나아갈 수 있는 또 다른 방향을 보여준다. 1위는 송가인. 트로트 붐의 시작과 함께 그 중심에 선 이름 송가인. 미스트롯 시즌 1위 진, 진으로 대중 앞에 화려하게 등장한 그녀는 단숨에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했다. 단단한 국악 기반의 내공과 깊은 감성, 그리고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무대 장악력은 그녀를 트로트 여왕이라는 별칭으로 이끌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차원을 넘어선다. 한 소절, 한 호흡마다 서려있는 전통의 정서와 깊은 울림은 세대를 초월해 감동을 전한다. 국악 특유의 구음과 정서를 바탕으로 한 그녀의 트로트는 깊고 진하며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린다. 대표곡 한 500년을 부를 때 그녀의 눈빛과 손짓, 음 하나하나에 녹아든 감정은 무대를 넘어 하나의 예술로 승화된다. 무대 위에서의 송가인은 전통미와 현대미를 절묘하게 아우른다. 그녀가 즐겨 입는 한복 스타일의 무대 의상은 한국의 아름다움을 품은 동시에 세련된 감각을 잃지 않는다. 은은한 색감, 정제된 실루엣, 섬세한 자수 디테일은 그녀의 음악과 어우러져 마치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하나의 다리처럼 느껴진다. 그녀의 매력은 외적인 아름다움에서 비롯되기보다는 자신감 있는 태도와 묵직한 존재감, 그리고 진심에서 비롯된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전통의 가치를 노래하는 예술가다. 어떤 곡이든 자신의 이야기로 녹여내는 표현력은 수많은 팬들과 동료 가수들의 존경을 받아 마땅하다. 송가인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사랑받으며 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단지 스타가 아닌 한 장르의 흐름을 바꾸고 새길을 낸 인물이다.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는 롤모델이자 트로트가 대중음악으로 다시 사랑받게 만든 1등 공신이다. 1위라는 순위는 그녀의 수많은 무대, 수많은 눈물과 땀, 그리고 꾸준한 진심이 만든 결과다. 수많은 팬들이 그녀의 노래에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고 눈물을 흘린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지 트로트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의 정서이며 삶의 노래이고 마음의 이야기다. 무대를 장악하면서도 품위를 잃지 않고 전통을 지키면서도 시대와 소통하는 송가인. 그녀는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이며 지금도 계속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